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남호 정지상의 한시 단월역을 감상하겠습니다. 정지상의 생애입니다. 고려 중기의 문신이고 시인입니다. 천백십사 년에 문과에 급제했고요. 천백이십칠 년에 자정원을 역임합니다. 천백이십구 년에 자사관을 역임하고요. 천백삼십 년에 지제고에 오릅니다. 천백삼십오 년에 묘청의 난 때 처형이 됩니다. 단월역, 충주에 있던 역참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시의 형식은 칠언절구이고요. 운자는 저, 개, 서자입니다. 주제는 단월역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엄난기침 화병저 몽교전촌 제일 개 술에 취해 베개에 기대니 병풍이 낮은데 꿈을 깨자 앞마을에 첫 닭이 우네. 가극야심 운우산 벽공고월 소루서 문득 기억나네 밤 깊어 비구름 흩어진 뒤 다락 서쪽에 있던 먼 하늘의 외로운 달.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엄난기침 화병저 한자 뜻은 마실음 함부로 난 기댈기 베개침 그림화 병풍병 낮을저. 해석은 술에 취해 베개에 기대니 병풍이 낮은데. 몽교전촌 제일 개 한자 뜻은 꿈몽 깰교 앞전 마을촌 차례제 한일 닭개. 해석은 꿈을 깨자 앞마을에 첫 닭이 우네. 가극야심 운우산 한자 뜻은 문득각 생각억 밤야 깊을심 구름운 비우 흐틀산. 해석은 문득 기억나네 밤 깊어 비구름 흩어진 뒤. 벽공고월 소루서 한자 뜻은 푸를벽 하늘공 외로울고 달을 작을소 다락루 선역서. 해석은 다락 서쪽에 있던 먼 하늘의 외로운 달.
음란기침 화병저 몽교전촌 제일 개. 술에 취해 베개에 기대니 병풍이 낮은데 꿈을 깨자 앞마을에 첫 닭이 우네. 가극야심 운우산 벽공고월 소루서. 문득 기억나네 밤 깊어 비구름 흩어진 뒤 다락 서쪽에 있던 먼 하늘의 외로운 달.